미래에셋금융그룹의 박현주 회장 있잖아요.
네.
화면에 글로벌 투자로 세계를 만들자. 익숙한 것과의 뭐야? 결별을 얘기했네, 결별. <laughs> 해외 투자가 답이라네.
그분이 좀 뭐 하면 좀 불안한데.
같은 잘 알아요, 이 양반이야?
전혀 모르죠.
네.
전혀 모르지만 사실은 조금 이런 그 뭐죠?
네.
증권사에서
음,
응.
임원으로서 조금만 생활하신 분들은
음,
응.
당연히 미국 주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응.
근데 지금 제가 굉장히 좋은 말씀 하셨는데요.
제 얘기 아니라 박현주 회장이 존경하는 분이잖아요, 우리가.
예, 그분이 굉장히 좋은 말씀 하셨는데 존경해야죠.
네.
존경을 해야 되고 존경할 만한 분인데 실제 이제 저것만 보면 됩니다.
네.
그 장우석 같은 사람이 왜 작년에도 그랬고 재작년에도 그랬고 올해도 또 나오지 않는지.
음. 음.
음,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정말 돈이 된다?
음.
라고 생각하면 많은 분들이 아마 와서 할 거 아닙니까?
음.
음,
이게 사실은 만만한 길이 아니기 때문에 저밖에 없는 걸로 좀 생각이 드는데, 저는 그렇지만 최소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두 가지 다를 충족하기는 어려워요.
음.
제가 말씀드린 저도 돈을 벌고 또 투자하시는 분도 같이 돈을 벌기가 쉽진 않습니다.
음. 음.
그런데 미국은 저는 못 벌어도 여러분들은 벌 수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매매가 한국보다 많이 하지 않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회전이 적다는 얘기죠. 그게 이제 여러분들 비용 감소에 상당히 좀 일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봐도 또 장기적 투자가 가능하다 이런 부분만 봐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고 저한테는 도움이 안 되는 약간 좀 그런 상품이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중국보다 훨씬 낫다.
음.
<laughs> 뭐야, 중국 하시는 분 우리 박준영 전문가 디스하는 거예요?
아, 디스하는 거 아니고요. 그분의 역량에 관계없이 인기가 중국보다 낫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음. 음.
작년에 비하면은 굉장히 많이 늘어난 수치인데 저는 현재 지금 약간 답보 상태에 있습니다.
음. 잠깐만요.
예, 예.
여기서 하나 더 도와드리면, 아까 우리 박현주 회장 얘기했잖아요.
예. 예.
박현주 회장 바로 오른팔이 누군지 알아요?
오른팔이요?
네.
박현주 회장 사모님 아닌가요?
회장 있어요? 회장 밑에 누가 있어요? 아, 사모님인데 사모님 누군지 모르고 오른팔 있잖아요, 오른팔.
<laughs> 예.
누구예요? 최현만 부회장.
최현만 부회장.
아, 최만 부회장.
미래에셋 수석 부회장.
네.
이 양반도 화면 잡으세요.
그분은 원래 뭐 해외 주식 해야 된다.
근데 한국경제에서 그 세미나 있잖아요.
네네.
작년 말에요.
네.
2017년 경기금융시장 대예측. 투자자산 절반은 해외에서 굴려라.
네.
최현만 딱 자리 잡고 있잖아. 이러면서 읽어드립니다. 한국은 저성장이 불가피합니다. 국내 시장과 해외 시장의 분리 추세가 빨라질 것입니다. 자산을 전 세계로 분산해야 합니다. 최현만 미래에셋대우 수석 부회장.
음.
진정한 분산 투자가 분산 투자가 뭔지 고민해야 될 시점입니다. 딱 답이 나오네.
그렇죠.
아, 이 양반 아는 분이에요?
아, 저는 모릅니다. 저는 한 번도
근데
존경할 분이네?
예, 존경해야 될 분이죠.
이분들이 워낙
제가 2개월 정도 운용을 했습니다. 운용을 했고요.
응.
11개 종목을 추천을 드렸고 10개가 이익 실현했고요. 1개가 현재 손절했습니다.
응.
그래서 10승 1패 정도 보여주고 있고요.
응.
제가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뭐 분봉을 보지도 않고 주봉을 보지도 않고 이동평균선을 보지도 않습니다.
응.
그냥 종목에 대한 어떤 이슈가 될 만한 상황이 나오게 되면 그게 이제 종목에 대한 투자 의견 상향이라든지 목표 주가 상향되는 것들을 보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네.
그냥 사시게 되면 그 다음에 목표 주가까지 주식을 안 보시더라도 그냥 갖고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밤에 매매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보유할 수 있는 종목으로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게 지금까지 10개의 이익 실현했고 1개는 손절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체 평균 이익을 보면 약 한 10% 이상 나온 것 같은데 좀 짧아야 돼요.
네. 네.
이 글로벌 슈퍼스탁의 어떤 그 절차가 종목을 추천하고 마냥 가는 게 아니고 뭐 한 달에서 그 안쪽으로 해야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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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또 이 수익률, 이 수익을 이익 실현하는 게 아쉽지만 한 10% 근방에서 이익 실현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더 길게 보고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지만 어쨌거나 여기 단기적으로 좀 운영하고 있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게 지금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거는 뭐냐면 과연 2010년 미국 지수에 비하면 내가 잘한 거냐?
네.
사실 뭐 그냥 평균 정도 한 것 같은데요.
네.
작년에 2010년 미국 지수가 다우가 13.42% 올라갔고요. S&P 500이 9.54%, 나스닥이 7.50% 올라왔는데 사실은 뭐 지수가 굉장히 많이 올라온 거에 비하면 개별 종목이 제가 평균 10%라고 그러면 별로 볼 게 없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좀 풀어서 말씀을 좀 드리면 미국의 전체 투자자들이 작년 한 해 동안 77%의 수익을 이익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23%는 수익을 못 본 거고 거의 한 80% 이상이 가까이가 수익을 본 건데,
아, 투자자들이.
예, 그렇죠.
네.
제가 이거 작성할 때 한국의 투자자들은 뭐 제가 따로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그건 찾아보시면 현재 손해를 보고 있는지 수익을 보고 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네.
근데 평균 수익률이 5%거든요.
네. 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 주식에 몰빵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음.
ETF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채권에 투자할 수도 있고 이머징 마켓 펀드에 투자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분산하다 보면은 실제 지수가 보여주는 상승률만큼 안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음. 음.
개별 종목을 하는 게 아니, 몰빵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도 역시 포트폴리오 구성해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뭐 13.42%의 버금가는 수익이 안 나오지만 나는 좀 선방했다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음.
이번에 그 뭐죠? 그 연예대상 수상 소감 때 차인표가 한 얘기가 있는데 혹시 기억나세요? 차인표가 한 얘기가 있는데
안 봤어, 난 그런 거.
거기에 굉장히 좋은 얘기가 나왔습니다.
네. 뭐야?
그 어둠은 빛을 이기지 못한다.
이길 수 없다.
예, 이길 수 없다.
예.
그리고 또 뭐 있었죠?
그 진실은 거짓을 이길 수 없다.
그렇죠. 그 진실은 거짓을 아니죠.
그리고 남편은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 없다.
네,
그리고 남자는 여자를 이길 수 없다.
네.
얘기했는데요. 요번에 딱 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남편은 부인을 이길 수 없다. <laughs> 네네.
어.
예, 그 차인표가 그런 얘기했어요.
네.
네.
저희 유영이나 저나 뭐 우리 교수님 다 세 분이서 저도 인정합니다만 그때 와이프가 사라고 했던 집을 안 샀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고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laughs> 어,
네.
과거에 보게 되면
네.
네.
제가 이 얘기 왜 하냐면 미국 시장에 있어서도 여성이 남성보다 3년째 수익률을 앞서고 있다.
네. 어.
이게 제가 이제 짐작하건대 여성분들이 조금 진득하게 갖고 가는 게 아닌가.
<laughs> 우리 딸이네?
음,
그렇죠.
우리 딸은 판 적이 없죠.
예, 그렇죠.
팔 줄 모르지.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약간의 진득하게 가는 게 아닌가. 그래서 우리 남성분들이 조금 더 투기적으로 매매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건 이유는 안 나왔지만 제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미국은 여성이 훨씬 더 잘한다.
<laughs>
일본도 와타나베 부인이 훨씬 잘했잖아요.
네.
그런 것도 보게 되면 여성이 좀 잘하지 않을까.
네.
우리가 올해는 여성의 얘기를 좀 들어서 수익을 좀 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요 종목은요. 애플이 한 10% 종목 올라왔는데 이런 종목을 많이 매매했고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 31% 올라왔지만 요것도 많이 매매했습니다. 골드만삭스 많이 매매했고요. AMD가 무려 3배가 올라왔는데 요것도 매매를 많이 했고요. 아마존이 11%의 상승을 보이는데 요것도 매매를 많이 했고, 끝으로 넷플릭스 8% 상승을 보이는데 요것도 매매를 많이 했다라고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목표는 2017년에는 아까 말씀드린 시장 상승률에 조금 더 상회하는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글로벌 슈퍼스탁을 좀 운영해 나갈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런 것들은 종목에 대한 부분도 도움을 받으시겠지만 여러분들도 같이 그런 종목을 발굴할 수 있도록 제가 기법은 아니고요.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올해는 또 미국 가서 특집 방송 하셔야죠.
어떤 방송이요?
특집 방송.
어떤 특집 방송이죠? 아, 버크셔 해서웨이요?
버크셔 주총 가신다며. 예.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는데 <laughs> 버크셔 해서웨이가 5월 6일이요.
예. 6일. 예.
5월 6일 토요일 날 주총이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안 샀습니다.
비행기표 사셨어요? 아, 그래요?
아직까지 안 샀고요.
예.
올해 들어서는 여러 가지 주식이 있습니다만 저하고 같이 매매를 할 때에는 이왕이면 첫 주식은 버크셔 해서웨이 B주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A주 사면 안 돼요?
음.
A주는 예, 여러 개 되시면 사셔야겠고요.
너무 비싸잖아요. <laughs> 너무 비싸잖아요, 에이주는.
예, 예, 예.
그래봤자 2억인데 뭐.
그래봤자 2억, 지금 거의 2억
한 주?
예.
7천, 2억 8천, 예,
살만 10주 사야죠.
그거 없어?
예. 2억 7천, 8천,
10주.
왜 이러시나?
예, 예.
부인 말들 들었어야지.
예.
<laughs> 예.
예, 그걸 사시면 좋은데, 일단은 제가 보기에는, 주총에 참가하는 거에서는 의미가 없잖아요.
예.
네네.
그리고 뭐 2억 A주 샀다고 해서 맨 앞에 앉는 게 아니고, B주 산다고 해서 복도에 앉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큰 뜻을 펼치기에 그다지 뭐 문제가 없다.
예.
그래서 버크셔 해서웨이 BRK.B가 B주인데요. 이걸 주식을 사셔갖고 여러분들이 왜냐면 수익을 작년에도 버크셔 해서웨이는 20%의 수익을 올렸고요.
작년 초에 120달러 언저리였잖아요.
예, 예.
예.
올렸고 35년간 연평균 18.90%의 수익을 올린 게 바로 버크셔 해서웨이의 그 주식입니다. 그러니까 수익도 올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 주식에 대한 어떤 그런 교육적인 부분들이 있잖아요. 내가 어떤 주식을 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얼마나 보유해야 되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주식이기 때문에 공부하고 수익을 같이 낼 수 있는 주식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예.
잠깐만요. 아까 우리가 누구니 최현만 부회장 약간 높이 있는 박현주 회장 얘기했잖아요.
네.
그럼 박현주 회장보다 더 높이 있는 사람이 누구 있을까?
워렌 버핏이죠.
아니요, 한국에서. 아, 미국 사람, 예, 예, 한국에서.
아, 한국이요? 한국이요?
그 업계에서 제일 높은 사람.
글쎄요, 누굴까요?
누가 있어요?
누구죠?
금투협회죠. 금융투자협회.
협회장?
왜냐면 협회장 있잖아요. 증권사 모여서, 증권사들 모여서 만든 금융투자협회가 회장이 누군지 아세요?
협회장이요?
황영기 회장 있잖아요.
네네.
화면 좀 잡아주세요.
협회장 이런 말 했네. 협회장이요.
네.
신년사요. 황영기 금융투자협회장. 해외 투자 성장 여력커 다양한 상품 개발을 만들으려는 거가 이게 글로벌 아까 그거잖아요.
맞습니다.
글로벌 스마트가 되겠고요. 또 뭐 계속 보여드리면 신년에 또 전문가를 200 몇십 명을 해봤어요. 올해는 주식 투자 적기, 미국의 눈길. 그거 제 얘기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네, 또 있어. 대한민국 최고의 PB 4명이 또 조언했는데요. 매일경제 1월 2일자요. 수익률 지금 덜어내고 미국 주식과 원자재를 담아라.
그렇죠. 원자재도 올해는 좀 괜찮죠. 괜찮을 것 같죠.
이것도 다 대한민국 최고의 PB라고 뽑힌 사람들 또 주상호의 사람들이요.
음,
아, 이게 이분들이 황영 회장도 친해요?
그거 전혀 안 친하죠.
네, 모르죠?
본 적도 없고.
존경해야죠, 존경.
예. 제가 이제 한 가지 좀 팁을 드리면 이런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뭔가 마음에 동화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정말 미국 주식에 한번 올해 투자해보고 싶다. 내가 영어가 부족하고 시차 문제 때문에 어렵지만 해보고 싶다라고 그러면 어떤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든지 간에 저한테 한 번만 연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요.
음,
여기서 어떤 분이, 박운이란 분이 해외 주식 투자 관련 세무 관련해서 쫙, 이거 여러 번 하셨잖아요.
여러 번 얘기했죠.
이게 그 네이버나 이런 데서 초보 투자가 이런 거 치면 딱 나올 거거든요. 아, US stock 들어가면 나오죠.
예, 오늘 마지막 얘기가 그건데요.
네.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증권사를 옮기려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올 초가 되면서.
음,
왜냐면 이분들이 2016년에 돈을 많이 버셨죠. 지금 평균, 양도소득 납부액이 800만 원이니까
음,
네.
보통 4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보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요, 지금 제가 딱 하나 찝어서 말씀드리면, 대신증권 같은 대형사에서 지금 양도소득세에 대한 대행신고를 안 하고 있습니다.
돈 내야지 뭐, 기분 좋게. 예?
음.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에?
얘가 왜 그러냐면 이사 가느라고 바빠서 그래요. 이사 갔잖아, 지금.
네, 그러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고요.
여의도에서.
소프트웨어가 없어졌나?
방 뺐잖아, 일단.
방 빼다가.
근데,
아이고, 대신증권에 거래하시는 분 박수 쳐도 되겠네.
네.
어휴, 수고하셨습니다. 이번에 고생 좀 하시겠네.
네, 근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보통 머릿속으로 대충 내가 엔비디아를 매매했다?
대박이네.
몇 배 낮다 수익이? 근데 까마득하겠죠. 왜냐면 세무신고하는 어떤 그런 절차 생각해 보면 그러면 그 금액은 뽑아주거든요. 증권사마다. 근데 지금 대부분 증권사가 양도소득세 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힘도 해주잖아요.
왜냐면 그게 제일 이슈거든요. 돈을 벌었기 때문에. 돈을 잃으신 분들은 고민 안 합니다. 세금 뭐 내라는 걸 아무도 안 하죠.
네.
근데 벌었기 때문에 고민이 되는데 이거를 본인은 깔끔하게 처리하고 싶으신 거잖아요.
네.
5월 달에.
그렇죠, 한꺼번에 잘.
나중에 문제 없이.
예, 예.
그런데 대형 증권사에 들어가서 당연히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없는 거죠.
대신 큰일 났네.
예, 그러면서 딴 데로 옮기겠다 이게 나올 정도로 세금에 굉장히 예민한데 제가 마지막 방송에서도 팟빵에서도 언급해드렸지만 절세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양도소득세에 대한 어떤 그런 오해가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게 비용이 아니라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예.
여러분들 수익 깎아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잃으시면 안 냅니다. 안 내고요. 버신 분들만 내는 거고 다만 수익이 좀 줄어들긴 하겠죠. 그런데 또 다양한 절세 방법을 통해서 좀 줄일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미국 주식에 있어서 세금 내는 거는 정말 좋은 일이고 올해 좀 제발 세금 좀 내세요. 이런 걸로.
아, 거래세 좀 그만 내고.
음.
아, 거래세는 안 되죠. 제가 담배를 끊는 이유가 뭡니까?
근데 이게
아, 담배 끊었어요? 이 사람이 종북으로
담배 끊었죠.
자산이 좀 크신 분들은 고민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왜 그러냐면은 우리나라 그 양도소득세에 대한 기준이 점점 좀 낮아지잖아요.
달려나? 응. 응.
2018년도에는 지금 20억 기준이잖아요.
응.
네.
18년도에 15억, 2020년에 10억으로 낮아집니다. 근데 지금도 그 한 종목을 사서 1년 안에 파는 그 거래에 대해서는 33%를 매기거든요. 미국보다 더 심하게 매겨요.
응.
거래세 내야 되죠.
맞아요.
종목별로 때려요. <laughs> 저 양도소득세도.
응. 응. 응.
이게 뭐냐면은, 예, 대주주 그 차익과세에 대한 이런 식으로 때리니까 좀 자산이 되시는 분들은 해외 주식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아닌가.
대주주. 예. 응. 아, 그리고 지금 요번에 뭐지?
예.
올해 뭐야? 대통령 선거하면 대통령 선거에서 저 누가 누구든 간에 내가 거기 누가 제안하시면 대통령의 출마자가 주식시장 있죠?
음.
주식시장 거래세 없애고 양도세를 바꾸기. 그러면 내가 무조건 내가 법정 한도가 1년에 100만 원일 거예요.
예.
10만 원까지는 세금 빼, 세액 공제해주고 100만 원까지가 1년에 법정 한도로 내가 낼 수 있는 돈일 거거든요.
음.
법정 한도로.
네.
제가 공개적으로 말하는데 누가 그거 하잖아요.
음.
대통령 선거에서 누가 후보 내갖고, 근데 정말 공개적으로 얘기합니다. 주식 증권 거래세 없애고 양도세를 바꾸면 제가 법정 한도 100만 원 기부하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음.
진짜로.
100만 원이요?
아, 진짜로. 100만 원 내줘 뭐. 아니, 내, 왜 안 내?
음.
예, 그러니까 10만 원 세금 90만 원 내가 낼 거예요, 진짜.
음.
대한민국은 정말 그거 거래세 없애야 돼. 거래세 없애고 양도세로 다 바뀌어야 됩니다. 그게 1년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6조 원이라는 돈을 나라에다 그냥 갖다 바치는 거야.
음.
그랬어요.
6조 원을 나라에 갖다 바쳐. 이익은 냈으면 세피한데 이익도 안 냈는데 왜 거래세를 내?
제가 30년 넘게 담배를 피웠다가 끊은 이유가요.
아, 짜증나고 생각하면.
담배로 9조 원을 걷어가요. 세금을.
9조 원?
네네.
예, 9조 원 걷어가는데 그게 다 어디에 쓰였냐는 거죠.
응. 다 간접세잖아, 간접세. 응.
그래서 제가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아무 종편을 틀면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습니다.
왜요?
그 사람 자꾸 나오면서 돈 허튼 쓰는 사람 나오잖아요.
응. <laughs>
그래서 그때마다 제가 이 담배를 진짜 피지 말아야겠다.
응.
그래서 여러분들 세금은 꼭 벌어서 내시라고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또 하실 말씀 있어요?
예, 마지막 요 그림만 보여드리고 끝냅니다.
응.
이 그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많은 그림을 하려다가 이왕이면 한글로 된 걸 보여드린 건데 요것도 한글의 그 뉴스죠.
응.
수익률이 186만 6,163%의 수익을 올린
아, 60몇 년에 상장한 다음에?
예, 전설의 투자 전문 지주사, 예, 버크셔 B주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게요?
얼마예요, 저게? 한 160달러 정도 되죠.
이게 뭐 원화로 치면은 예, 160 한 중반 정도 합니다. 5분 정도.
그러니까 18만 원 정도 되겠네.
18만 원 조금 넘게 나오고 있죠.
아, 요즘 올랐으니까.
그래서 버크셔의 B주입니다. B주기 때문에 여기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수익을 올린 정말 현재 현존하고 있는 가장 투자의 대가다 생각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한 부분 말씀을 끝으로 오늘 방송.
네. 네. 18만 원 한번 사보면 되는 거잖아요?
18만 원 사보시고 그만한 이상의 가치를 뽑아낼 수 있는 주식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같이 여행 가야죠. 미국.
같이 여행 가고 또 이거 사셔야지만 제가 드리는 교육도 여행사를 깃발을 할 수 있죠.
네. 아, 여행사도 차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깃발 하시려고, 깃발?
예, 깃발은 꽂고 같이 인솔해서 가겠습니다.
<laughs> 네.
아마 이 사진 보고 아마 부장님께서 금연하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요?
어떤 거요?
금연을 계획하신 분들은 한번 사진 한번 보시죠.
아, 마지막으로.
네.
아, 이거
당신이 낸 담배값 어디로 갈까요? <laughs>
<laughs> 쟤 뭐야?
네티즌들이 만들어서 올린 건데 가장 강력한 금연이 되지 않겠느냐.
이거 많이 맞아요, 맞아요.
아, 대박이네, 대박.
네네.
<laughs> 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또 마지막 방송이에요?
<laughs> 아닙니다.
또 나와요?
예, 또 나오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에 나오신답니다. <laughs> 시즌4. <laughs> 아까 뭐죠? 막대 먹은 우석 씨와의 방송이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벤트 얘기하는 뻔했는데, 벅셔 갖고, 사갖고, 그리고 좀 미국 좀 가죠.
예, 예, 예.
네, 네.
예, 그러니까요. 지금 말씀드렸던 거는 전체적인 어떤 뭐 그 버크셔 해서웨이를 좀 알기 위해서 우리 공부한 거고요.
네, 네,
그러면 이 주식을 사고 그 다음에 몸소 체험하기 위해서 내년 올해죠.
네,
2017년 5월 6일에 열리는 버크셔 해서웨이 주총을 가기 위한 원정대를 저희가 모집을 하고 있고요.
네. 원정대.
예, 원정대.
네, 네.
그 다음에 저희 그 원정대 그 필두는 저희 교수님하고 저가 앞에 쓰고, 예, 그렇죠.
네. 깃발 들고. 네.
그 뒤에 이제 주식을 사신 분들이 뒤를 따르면서 우리가 이제 같이 참석할 건데, 중요한 거는 한 분 정도만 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는 어떤 그런 이벤트를 좀 하려고 해요.
네. 응. 미국으로 공짜로.
미국 공짜로죠.
네, 네.
오마하에 가는 비행기표.
저는 돈 내고 가는데, 저희는.
저희는 돈 내고 가고요.
네.
저희는 돈 내고 가고, 한 분만 이 강의를 듣고 주식을 사고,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자격이 되면 3천만 원 이상의 거래 금액을.
네. 네. 음. 음. 어떻게요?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그러니까 주식을 먼저 이 공부를 먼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저희에 있는 그 이벤트 계좌, 이베스트 계좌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고요.
음. 네.
주식을 옮기시든지 거기서 3천만 원 이상의 거래 금액을
네. 아, 거래 대금 좀 나와야 되고. 네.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거래 금액 속에 버크셔 해서웨이 한 주식이 반드시 매수에 들어 있어야 됩니다.
음. 아, 그러니까 의미적으로. 예, 예.
예, 그렇죠. 왜냐면 그게 있어야지만 주총에 참가할 수 있는 자격이 되기 때문에.
아, 자격은 솔직히 왜냐면 그 초대받아서 가면 되는데 그래도 의미가 있죠.
아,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죠.
의미. 예.
의미, 주주로서 가는 것과 또 아니잖아요.
예.
그게. 그래서 일단은 떳떳하게 주주로서 가는 것과 이제 그렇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렇죠. 아, 3천만 원치 주식 샀다가 다 팔고 한 주만 남겨둬도 되는 거예요?
그렇죠. 상관없습니다.
아, 그럼 3천만 원 하면 이제 쉽게 얘기해서 거래 비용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3천만 원 곱하기 수수료율 곱하면 거래 금액이 나오죠.
0.19니까 한 5만 7천 원 정도 거래 비용이 나오는데, 5만 7천 원 비용이 나오는데, 거기서 한 분 추첨해서 가면 비용이 한 400만 원 정도 나올 거로 알려지고 있거든요.
예. 비용이 400만 원이고요.
네.
또 그분이 가시게 되면 그 제세 공과금을 또 내시잖아요. 그게 또 한 돈 100만 원 정도 하는 걸로.
22%.
그렇죠.
네. 그것도 내줘요?
그것까지도 저희가 하기 때문에 사실 한 500만 원 정도의 비용을, 예, 저희가.
네. 아, 근데 이거 소문 많이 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이걸 사실 이제 뭐 그 저희를 후원해주는 증권사에서 홍보를 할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이건 그런 홍보보다는 사실 유에스탁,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셨던 우리 미국 주식 미치다에 관련되신 회원분들한테만 혜택을 좀 주고 사실 예,
네. 네. 아, 그러니까 한 5분 정도가 만약에 채용됐다면 5분 중에 한 명 가는 거예요?
그렇죠.
5분은 아니겠으나.
근데 예, 근데 제가 봐도요, max 한 300명 되겠습니까?
네.
그 추첨하는 인원이요.
저는 150명 정도로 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유에스탁이 현재 정회원을 감안하게 되면 그 정도 인원이 들어오기 때문에 확률은 굉장히 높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률은 세계 최대 그 로또죠.
그래서 지금 이러면 안 되시는데 그 이베스트 현재 증권사에 있는 직원분들이 또 먼저 계좌를 만드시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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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또 아셔갖고 자기도 후원했다고 하는 이걸 이제 뭐죠?
예. 예. 아, 먼저 하는 사람이 있어요, 벌써. 예, 벌써 그 한 친구가 있어요.
신청했다고 하는데 그래 봐야 한 200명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상당히 좀 확률 높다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립니다만 3월 31일까지 2017년 3월 31일까지 버크셔에서의 주식 한 주를 사시되 거래 금액 3천만 원 이상인 분, 그리고 저희 유에스탁의 이벤트를 통해서 계좌를 개설하신 분 한해서 저희 한 분만 추첨해서 저희와 같이 원정대에 무료로 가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그것도 더 자세한 거는 usstock.co.kr US 들어와서 보시면, 예.
예, 그렇죠. 유에스탁 현재 나와 있는 이 글 자체가 유에스탁에 있는 글이니까 한번 읽어보시고, 그 다음에 오늘 이제 두 번째 이제 온라인 강의를 마치면서 사실은 이거 말고도 그 2등, 3등, 4등 또 이런 거 있어야 되나요?
네. 아차상도 있어야 되는데.
예, 있으니까요.
예.
뭘 줄지 한번 고민을 좀 해봤다가요.
예, 예.
뭐 예를 들어서 초청권 있잖아요. 초대장?
예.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걸 준다든지 아니면 또 저희 지금 계속 팔리고 있는, 꾸준히 팔리고 있는 스테디셀러인 미국 주식이 답이다 책을 또 줄 수도 있는 거고, 확장해서 다음 세 번째 강의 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세 번째 강의 때는 그걸 준비하려고 해요. 정말 이분의 어떤 철학에 맞는 종목들이 진짜 있는지 미국에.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걸 어떤 종목이 있으면 추려갖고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 두 번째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